예, 사월 육 일 목요일까지 one hour one hour 두 페이지 이상 하시고요. 날틀은 먼저 하시고 칸을 치세요. 몇 개 틀린지 확실히 알 수 있게 칸을 치라고 몇 번 얘기했는데 유튜브로 복습하셔야 되고요. 영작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. 자, 듣기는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지? 예. 발, 발음 팔 번 해오세요. 이렇게 하고요. 자, 팔, 아니죠, 이제 몇 과냐? 우리 육 과지, 육 과.
네, 육과예요.
네. 육 과 전체가 시험이 됩니다. Mother tongue 육 과 전체와 육 과 단어 다섯 개 시험 보겠습니다. 그 handout이 크죠. 그래서 되게 세게 본다 그랬어. 똑같이 가- 재귀대명사와 모든 이 handout 하는데 모든 이 handout 되게 세게 본다고 얘기했어요. 쪽지 시험 결과는 녹화하지 않겠습니다.